안녕하세요. 코인스쿨이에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웨이브 관련 브리핑 드릴 겁니다. 이번 영상은 긴 말 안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물려있거나 앞으로의 전망이 궁금한 코인들 종목명 아래 번호로 보내주세요. 지난 칠월 십삼일 웨이브 영상 업로드 해드렸는데 잠깐 보고 가실게요. 변동성이 큰 장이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하단인 오천팔백 원대까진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차트 모양입니다. 웨이브코인은 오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만 지금은 씨피아이 발표가 코앞이기 때문에 매수 시점이 아닙니다. 내일 아침장이 안정화된 후 그때 분석을 통해 매수 타점을 잡아야 안전하게 수익 먹고 나올 수 있습니다. 최근 영상 보셨죠? 정확하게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차트 보시면 정확하게 찍고 올라온 모습입니다. 이제 상승만이 남은 코인이고요. 일 차 목표가 구천이백이십 원, 이 차 목표가 만 이천오백 원으로 잡고 출발하겠습니다. 단기적인 낙폭을 충분히 채워줄 수 있는 상황으로 보이고 이동평균선도 모이고 볼린저 밴드도 좁아지고 지표들도 좋은 흐름으로 바뀌고 있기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왈가왈부하지 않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정확한 분석과 브리핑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하락 지점 맞추는 유튜브 채널 없습니다. 웨이브코인 현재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 혼자 판단해서 매수매도 손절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꼭 문자 주셔서 실시간으로 브리핑 받으면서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실시간 브리핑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